했을 때에 그 교회에서 사모님 목사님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제가 시적으로 이렇게 잘 썼는데 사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이 간증문을 쓴 거예요. 감동이 되는 문. 보면 여러분 목양신문 보죠? 5월 21일 날 앞에 여기 탁월한 전도, 능력전도를 다 보세요. 매일 1시간씩 노방전도, 공원전도, 신호등 전도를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의 씨를 뿌리면 언젠가는 열매를 거둘 것이라는 마음으로 복음 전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전도를 접했고 몇 년 동안 전도를 했지만 열매를 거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갈급하던 중에 가족세트 전도 대표 박영수 목사님을 소개받고 현장에서 강력한 영권으로 영접 기도를 하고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받고 교패까지 붙이는 것을 볼 때 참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놀라웠습니다. 가족세트 전도 총재 박영수 목사를 초대해서 전도 집회를 열었습니다. 놀라운 전도를 도전을 받고 바로 이것이다 하는 감동이 왔습니다. 남편 목사님은 한 번의 행사려니 생각했어요. 집회를 마치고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 되는구나. 예배할 곳이 생겼구나. 연결이 되는구나. 열매로 이어지는구나. 이번 집회 때 현장에 나가서 1시간에 교패를 10개나 붙였습니다. 또한 그들이 영접기도 받고 나와서 기념사진까지 찍어주며 적극 호응을 해주는 것을 보고 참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족세트 전도 집회를 만나게 하신 후 우리 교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능력전도 집회 후 곧바로 전수받고 습득해서 기도하고 현장으로 나가 능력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할 수 있는 잘되는 가족세트 전도를 적극 추천합니다. 광주 행복한 교회 송혜정 사모님이 지지난주에 우리가 집회를 했거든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생생한 간증이죠, 여러분? 생생한 간증이에요. 우리 가족세트를 통해서 많은 놀라운 기적적인 일들이 교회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